안녕하세요. 감동사연 채널 왈칵입니다. 꾸준히 한국과 각별한 인연이 있는 외국인 분들의 이야기를 생생하게 전달하는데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사연자분 모셔볼게요. 사연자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살고 있는 셀레나라고 합니다.
셀레나님 반갑습니다. 오늘 어떠한 이야기를 들려주시려고 왈칵에 방문해 주셨나요?
저는 일 년 전 꿈에 그리던 한국 배낭여행을 다녀왔어요. 그때 제가 겪었던 일에 대해 전해드리고자 왈칵에 인터뷰 요청을 했습니다.
무슨 일들이 있었는지 궁금하네요. 본격적으로 셀레나님의 사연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미국 보스턴에서 태어나 자라왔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는 두 분 다 미국 대학교의 교수 부부였어요. 아버지는 인류문화학과 교수시고 어머니는 역사학과 교수셨죠. 부모님은 일찍부터 저에게 세계의 다양한 문화와 역사에 대해 교육시켰죠. 그중 저의 관심을 가장 끌었던 것이 바로 동아시아의 문화 역사였습니다. 한, 중, 일 중 특히 한국의 역사에 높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죠. 그도 그럴 것이 한국의 역사 드라마와 영화가 미국에 많이 퍼져 있기 때문에 더 흥미롭게 탐구할 수 있었답니다. 제가 봤던 한국 역사 드라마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바로 선덕여왕이었습니다. 오천 년 한국 역사상 최초 여성 임금인 선덕여왕의 이야기가 굉장히 흥미로웠거든요. 덕망공주가 시련과 역경을 겪고 여왕이 되기까지 일련의 과정이 너무 훌륭해 보였습니다. 선덕여왕에 나오는 미실의 대사는 아직도 잊을 수 없어요. 사람은 능력이 모자랄 수 있습니다. 사람은 부주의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실수를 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 사람은 그럴 수 없어. 꽤 오래전에 본 드라마인데 아직도 외우고 있네요. 드라마뿐만 아니라 신라의 불교, 음악과 춤, 향가, 유교, 학문, 골품제도 등 한국의 유려한 문화와 역사는 제게 새롭게 다가왔어요. 그래서일까요? 학창시절 때부터 저는 경주로 배낭여행을 가는 꿈을 꾸었습니다. 제 눈으로 신라시대의 석탑과 불상, 왕릉 등을 보고 싶었죠. 저 혼자만의 꿈은 아니었습니다. 제 고등학교 친구 단짝이 한 명 있었는데 그 친구 이름은 티나였습니다. 티나는 어릴 적 선천적 심장병으로 많이 아파했던 친구였습니다. 뉴스나 신문에 티나의 사연이 많이 보도되곤 했죠. 그런데 그때 한국의 익명의갑부분의 지원과 한국의 의료기술 덕분에 티나의 심장병은 기적적으로 치료될 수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 티나도 한국에 대한 애정이 넘쳐흐르게 되었죠.
학생의 신분으로 해외여행을 가는 것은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많았기 때문에 성인이 되기까지 우리는 여행 계획을 짜나갔습니다.
두 분 다 한국에 대한 애정이 넘쳤군요. 왠지 모를 뿌듯함이 생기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성인이 된 후 한국으로 배낭여행을 떠났습니다. 처음 밟은 한국이라는 땅은 미국과 다르게 산천초목이 무척이나 아름다웠고 한국인들은 박학다식하고 친절했어요. 우리는 경상북도 경주를 가기 전 특별시인 대구에 들렸어요. 한여름의 대구는 정말로 덥더군요. 가만히만 있는데 온몸에 땀이 줄줄 났죠. 그리고 신기한 게 하나 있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땀을 흘려도 냄새가 안 나는 겁니다. 친구와 저는 데오드란트를 필수품으로 들고 다녀야 하거든요. 알고 봤더니 한국인은 세계에서도 땀 냄새가 안 나기로 유명한 인종이더군요. 유전적으로 냄새가 안 나는 유전자를 타고 난 한국인이 너무 부러웠습니다. 우리는 대구에서 막창과 대창을 먹었어요. 처음 먹어본 막창과 대창, 그리고 곁들인 소주의 맛은 정말 황홀했습니다. 우리는 술 기운이 올랐고 다음날 경주로 갈 숙소와 여행지를 계획했죠. 근데 문제가 하나 발생했습니다. 원래 일정대로라면 내일 오전 십 시에 경주로 넘어가야 하는 건데 제 친구가 경상북도 영천이라는 곳에 들려 자기 펜팔 친구를 만나고 가야 한다는 거예요. 저는 뜬금없이 그게 무슨 소리냐며 사전에 말도 안 하고 거길 들리면 일정 다 틀어진다고 언성을 높였죠. 친구는 거기 잠깐 들리는 게 뭐가 문제냐며 따지더라고요. 그렇게 한참을 실랑이 했어요. 결국 서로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화를 내며 이럴 거면 각자 놀자면서 친구와 헤어졌어요. 그렇게 저는 그 다음날 영천으로 가는 친구의 뒷모습을 매섭게 쳐다보며 경주로 바로 갔습니다. 저는 경주 보문 관광단지 근처에 있는 코모도 호텔에 숙박했어요. 그리고 경주 곳곳을 돌아다녔습니다. 제가 제일 처음 간 곳은 월정교 징검다리였어요. 신라시대 월성과 남산을 잇는 통로였던 다리가 월정교입니다. 월정교 아래를 흐르는 남천에 설치된 징검다리에서 월정교를 바라보는 뷰는 그 어떠한 곳보다도 아름다웠어요. 물론 복원을 하긴 했지만 그 시대 유려하고 단단한 건축물을 보고 있자니 이곳 경주에서 평생을 살고 싶다라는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그 다음날 갔던 곳은 보문정이었습니다. 미국에서 사진으로만 봤던 보문관광단지의 연못과 정자 보문정을 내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다니 정말 신기했어요. 이곳은 씨엔엔에서 한국에 꼭 가보아야 할 명소 오십 선으로 꼽히기도 한 곳이죠.
연못에 반영된 정자와 벚나무를 함께 사진으로 담아내고 에스엔에스에 자랑처럼 올렸는데 많은 한국인들과 해외 네티즌들이 부럽다면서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달아주었죠. 연꽃으로 물들어 있는 청초한 풍경은 첫사랑과 재회할 때의 느낌처럼 제 가슴을 뜨겁게 했답니다. 그런데 하나의 사건이 터지게 되었습니다. 정처 없이 보문정 근처를 돌며 사진을 찍고 있는데 제 등이 헐거운 느낌이 들었어요. 가방이 없어진 겁니다. 저는 가방의 행방을 곰곰이 생각해 보았어요. 연못 근처 벤치에 앉아서 짐이 무거워 가방을 벗었던 기억이 났습니다. 저는 부랴부랴 그곳으로 다시 갔죠. 근데 가방이 없어진 거예요. 저는 너무 당황해서 주변을 샅샅이 뒤지고 사람들에게도 물어봤습니다. 근데 결국 그 가방을 찾지 못했죠. 그 가방 안에 제 돈과 지갑 등 중요 물품들이 다 있었거든요. 저는 너무 당황해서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휴대폰은 사진을 계속 찍으며 를 한다고 배터리가 삼 퍼센트밖에 안 남아 있었어요. 얼른 호텔방으로 가야 하는데 돈이 없으니 갈 방도가 없던 겁니다.
저런, 저도 해외에서 그런 적이 한 번 있었는데 엄청 당황했던 기억이 나네요. 어떻게 잘 해결되었나요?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당황했지만 정신을 차리려고 노력했어요. 용기를 내어 근처에 있는 아무 고속버스 탑승 장소에 갔습니다. 어눌한 한국어로 버스 기사님에게 자초지종을 말씀드렸죠. 버스 기사님은 저를 딱한 눈으로 쳐다보면서 괜찮다며 울지 말라고 다독여 주셨어요. 그러더니 자신의 지갑을 꺼내어 흔쾌히 오만 원권 한 장을 주시는 거예요. 저는 눈물을 흘리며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고 연락처를 물어볼 틈도 없이 기사님은 운행해야 한다며 가버리셨습니다. 저는 그 돈으로 택시를 잡아서 숙소까지 갈 수 있었죠. 저도 경황이 없었고 버스 기사님도 급하게 가버린 바람에 돈을 못 갚은 것이 신경 쓰였습니다. 호텔에 와서 꺼져 있는 휴대폰을 충전했고 아직 영천에 있는 친구에게 전화했어요. 친구는 전화를 받자마자 자기가 미안하다며 오늘이라도 경주로 바로 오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친구의 사과를 받았고 두 시간 후 친구가 호텔로 들어왔죠. 저는 오늘 있었던 일에 대해 친구에게 자세히 말해주었습니다. 한국인 버스 기사 아저씨의 호의에 저보다 친구가 더 감동받더라고요. 우리는 잠을 자고 일어난 다음 그 버스 기사님이 일하던 버스 회사를 찾아 전화했어요. 어떻게든 돈을 갚고 감사 인사를 제대로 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결국 아저씨를 찾지 못했답니다. 친구와 화해한 저는 마지막 여행지인 선덕여왕릉을 보러 갔습니다. 보문동에 있는 거대한 왕릉을 보며 친구와 선덕여왕에 대해 이모저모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숙소로 돌아오려던 찰나, 그때 돈을 빌려준 버스 기사님이 눈앞에 보이는 거예요. 저와 친구는 달려가서 버스에 탑승하려는 기사님을 붙잡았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하다며 그때는 경황이 없어 연락처도 못 물어봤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지갑에서 오만 원 꺼내어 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기사님은 손사래를 치시며 말씀하셨어요. 딸 같은 마음으로 준 거니까 이 돈 아껴서 맛있는 거 사 먹고 본국으로 조심히 돌아가거라. 그리고는 저번 때처럼 버스 안으로 급하게 들어가더니 그냥 슝 가버리시는 겁니다. 한국 사람들은 정말 츤데레의 민족인 것 같아요. 항상 바쁘고 몸이 날렵했습니다. 우리 둘은 멍 때리며 버스 뒤를 가만히 쳐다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해외여행을 잘 마치고 우리는 미국으로 돌아갔죠. 그날부터 우리는 한국에 대한 애정과 관심이 더욱 커져서 지금도 한국만 파고 있답니다. 그때 그 버스 기사님의 은혜를 어떻게 갚으면 좋을까요?
셀레나님의 귀한 사연 잘 들었습니다. 해외에서 한국인은 무심한 척 챙겨줌에 통달한 사람들이라곤 하죠. 대부분 사람이 베풀물 아끼지 않고 티를 내는 것을 다소 민망해합니다. 꾸준한 한국에 대한 사랑과 관심이 버스 기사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방법이 아닐까요? 지금까지 그 감동 사연 채널 왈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